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창조의 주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내가 주님을 늘 찬양할 것이니 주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 내 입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나 오직 주님만을 자랑할 것이니 비천한 사람들아 듣고서 기뻐하여라. 나와 함께 주님을 높이자. 모두 함께 그 이름을 기리자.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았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져내셨다. 주님을 우러러 보아라. 너의 얼굴에 기쁨이 넘치고 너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비천한 몸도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온갖 재난에서 구원해 주셨다. 주님의 천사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건져주신다. 너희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깨달아라. 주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은 큰 복을 받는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그분을 경외하여라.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젊은 사자들은 먹이를 잃고 굶주릴 수 있으나 주님을 찾는 사람은 복이 있어 아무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와 보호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태초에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창조주 성령님, 성령님의 숨결로부터 만물이 생명을 얻었으며 그 생명력을 발하나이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는 성령님, 성령님은 예언자들의 마음을 감동케 하셨고 그들이 믿음 안에서 말하고 행동하게 하셨나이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전능하신 성령님, 성령님께서는 예수의 제자들에게 큰 능력을 주셨고 그들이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셨나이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성결하게 하시는 성령님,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시나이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하시나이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님, 성령님께서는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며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시며 위로와 평안을 주시나이다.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참 빛이시며 모든 선한 것들의 근원이신 하나님, 강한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혜의 불꽃으로 우리의 사고의 지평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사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입니다. 함께 읽을 성경 번역본은 현대어 성경입니다. 4장 1절 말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싸움을 벌이고 분쟁을 일으킵니까? 그것은 여러분 속에 숨어있는 악한 욕망 때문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사람을 죽여서라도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빼앗아 가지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심에 못 이겨 싸움을 벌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싶은 것을 얻지 못하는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그 목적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은 자신의 쾌락을 구하는 데만 급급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쾌락이라는 하나님의 원수와 가까워지는 것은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한 번 더 말합니다. 만일 여러분의 목적이 구원받지 못할 세상의 악한 쾌락을 즐기는 데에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살게 한 영을 질투할 정도로 사랑하고 지켜준다고 하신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악한 욕망에 대항할 힘을 주십니다. 그러나 성경에 말씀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에게는 힘을 주시지만 교만한 자는 물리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고 악마에게 대항하십시오. 그러면 악마가 여러분을 떠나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씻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순결로 채우고 하나님께 진실하십시오. 여러분이 악한 일을 저질렀거든 눈물을 흘리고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며 마음으로 참회하십시오. 웃음보다는 슬픔을 배우고 기쁨보다는 괴로움을 배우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무가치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주께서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고 힘을 주시며 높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상대방을 비판하거나 헐뜯지 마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남을 비판하거나 헐뜯는다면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율법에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셈입니다. 그리고 율법이 잘못되었다고 판정을 내리는 결과가 되어버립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율법이 옳으냐 그르냐에 대한 판가름이 아니라 그 율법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 율법을 만드신 분인 하나님만이 우리들을 바르게 심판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구원하기도 하고 멸망시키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무슨 권리로 남을 심판하거나 비판할 수 있습니까? 오늘이나 내일 이러이러한 도시로 가서 1년쯤 자리 잡고 앉아 한미천 잡아보자고 계획하는 이들이여 잘 들으십시오. 내일 일을 어떻게 기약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생명은 아침 안개와 같이 덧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여기 있으나 얼마 안 가서 사라져 버릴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오히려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만일 주께서 허락하신다면 사는 동안 이런저런 일을 해야겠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마음대로 계획을 버리고 자랑을 늘어놓습니다. 이러한 자기 확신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합니다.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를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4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4장 말씀은 참된 믿음의 소유자와 위선자를 이야기합니다. 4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순결로 자신을 채운다. 그러나 위선자는 자신의 쾌락을 구하는 데만 급급하다. 둘째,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 그러나 위선자는 이 세상의 쾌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원수를 가까이 한다. 셋째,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그러나 위선자는 덧없는 꿈만 꾸고 그 꿈을 여기저기 떠벌린다. 넷째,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친구가 된다. 그러나 위선자는 다른 사람에 대한 시기심에 못 이겨 싸움을 벌이고 다른 사람을 죽여서라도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빼앗아 가지려고 한다. 형제자매 여러분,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모든 죄되고 악한 것들을 대항합니다. 이 세상의 쾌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참된 믿음의 소유자는 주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합니다. 이러한 참된 믿음의 소유자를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십니다. 참된 믿음의 소유자를 하나님의 친구로 삼으십니다. 하나님의 친구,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흠이 많고 우리의 앞날은 불확실하지만 아버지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처한 상황을 살펴주시며 우리를 악에서 구하소서. 그리하여 아버지의 이름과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 찬란히 빛나게 하옵소서. 유일하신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셔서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하며 우리의 삶의 모든 주권과 감사와 영광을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 하루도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생활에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새벽 이슬 기도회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 오전 6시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기도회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